반갑습니다. 2024년 5월 29일입니다. 자, 오늘은 V 검색식 바로 VT랑 일진전기 그리고 전부 다 오늘 또 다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들 믿어지십니까? 이러한 종목들이 이미 어제 다 나왔습니다. 어제 V 검색식이 미리 다 잡아주었어요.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는 거, 이 검색식 자체는 정말 믿고 쓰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다라는 거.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요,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 V 검색식은 전날에 미리 종목을 잡아줍니다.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검색식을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내가 최소한 잘못된 매매는 하지 않는다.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. 저는 이 말씀을 아주 강력하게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보시면요, 이 검색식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, 자, 분양을 받으시면 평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검색식 하나만으로. 그리고 전날에 미리 다 잡아주니까 내가 다음날에 뭐를 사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VT하고 일진전기는 전날에 미리 다 포착이 되었다, 이래 보시면 되고, 우리 조건 검색식 이 방에서도 지금 현재 쓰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인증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VT, 뭐 우리기술 다 이거 지금 여기서 나온 거죠. 슈어소프트 다 이런 식으로 실제 회원들이 전부 다 인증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. VT, 일진전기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전날에 미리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자, 이 검색식은 한번 받으시면 계속해서 쓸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, 조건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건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010-5757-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고요. 한번 받으면 평생을 쓰실 수가 있다는 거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받으실 분들은 5757-9542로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